사회적 성취 여부는 상속받은 마음 유전자 때문인지 아니면 성장 환경 때문인지 궁금합니다.
마음이 먼저고 그 다음이 현실이거든. 근데 현실의 영향을 마음이 받는다고 자꾸 느껴. 씨앗을 심었을 때 싹이 나서 이렇게 꽃이 피잖아, 그치? 근데 그 씨앗의 모든 정보가 있죠? 이미, 그치? 그리고 씨앗의 모든 정보가 환경까지 만드는 거야. 나타난 모든 현실은 마음이 근원이기 때문에 내가 유전인자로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그 마음의 씨앗이 자라면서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올 사람 오고 갈 사람 가게 해요. 환경도 다 만들어. 그래서 일체 나타난 모든 환경, 예를 들어 내가 맞고 컸어. 그러면 때리는 엄마 아빠는 누가 만들었어? 내 마음이. 유전인자가 만든 거예요. 근데 그걸 받아들일 때 받아들이는 태도, 그 아픔을 인정하고 그래도 그걸 극복하는 사람이 있고 범죄자가 돼서 막 행패 부리고 이런 사람이 있어. 그것도 유전인자예요. 뭐냐면 부모가 조금 꺾고 현실을 받아들여서 아픈 현실도 아 그래 내 운명이니까 받아들이고 살자 이런 마음을 가진 부모에서 태어난 애는 아무리 거친 환경도 그렇게 사는데 날마다 불평불만 조금만 힘들어서 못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또 그런 자식을 낳고 그렇게 하거든. 일체 반응하는 것도 사실은 그 유전인자 속에 있는 그 마음인 거야. 알고 보면. 그래서 내가 태어난 환경을 탓할 필요가 없는 거야. 내가 만든 거거든. 그리고 내가 거기에 반응을 했어. 남들을 보면 못 사는 부모를 만나도 동양을 하는데 누구는 조금만 부모가 자기 역할 못하면 왜 부모는 이래 불평불만해. 그러면 이런 나는 싫다고 또 막 그러지. 이런 내가 싫어요. 공부 못하는 내가 싫어요. 싫어할 필요 없어요. 그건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거든. 그런 반응조차도 내 무의식에 있었던 그 유전인자가 결정하는 거거든. 나는 그걸 인정만 하면 돼. 내가 그런 유전인자라고. 환경도 탓하지 말고 거기에 대한 내 반응도 잘했느니 못했느니 탓하지 말고 또한 나한테 오는 인연들이 나를 어떻게 대우하는지도 탓하지 말고 탓할 필요 없는 거야. 그걸 그냥 지켜보면 돼. 그 마음들을. 그 마음들이 다 유전인자에서 나온 마음이라 그 마음들을 지켜보면서 인정하는 게 이 마음 공부예요. 유전인자를 인정하는 거지. 내 인생을 만들고 아픔을 만들고 내 반응하는 이 마음도 만들고 상대가 나를 대하는 마음도 만든 게 전부 유전인자. 내가 갖고 태어난 무의식 속에 우리가 광의의 해석을 한 마음이라고 여기는 거. 유전인자. 그거거든요. 유전인자 지도를 밝히는 게 이 깨달음의 공부야. 언제 깨닫느냐? 이 마음들을 다 밝혀서 내가 이런 인간이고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걸 유전인자 지도를 다 마음으로 밝혔을 때 깨닫는 거예요. 완전히 깨닫게 되면 그걸 알게 되는 거야. 나란 인간 자체를 비난할 필요 없다는 거. 나는 나 혼자의 존재가 아니라 조상 대대로 물려받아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존재야. 내가 밤이 되기 원한다고 해서 밤이 되나? 내 씨앗은 도토리 씨앗이면 도토리가 될 수밖에 없어. 그러면 왜 도토리가 됐어? 하고 나한테 원망하거나, 또는 이런 도토리를 물려준 엄마 아빠를 원망하거나, 또는 도토리로 태어나게 한 세상을 원망할 필요 없이 순순히 도토리구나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. 나의 모든 욕망도 내려놓고 그냥 인정하는 거야. 내가 벌써 욕망을 가지는 게 우월 열등이 있기 때문 아니야? 삶을 선택하는 건 죽음보다 삶이 낫다고 생각해서 선택하는 거고, 밤이 되고 싶어. 그건 뭐야? 도토리보다 밤이 우월하다고 느끼는 거지. 그런 것도 전부 내려놓고 그런 마음이 있구나 또 보는 거야. 마음에 빠지지 않고 마음을 자꾸 봐야 돼요. 그러면서 그냥 다 받아들일 때 그 마음이 나타난 그 근원 본성자리로 들어가고 그걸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되게 어렵지. 자꾸 마음으로 빠져버리고 판단하게 되고 나를 공격하거나 남을 공격하거나 원망하거나 이렇게 되지. 아니면 다 버리고 마음을 안 보고 집착으로 열심히 잘 살고 돈 벌고 이렇게 가지. 내 마음을 다 보면서 원망을 안 해야 돼. 나한테 올라오는 어떤 마음도. 사람을 죽이고 싶은 마음도 아 네가 죽이고 싶구나 이래야 되지. 너는 나쁜 놈이네 사람 죽이고 이래서 안 되고, 어떤 사람이 나한테 와서 날 죽이려고 할 때 그 사람을 분별하면서 너는 살인자지 하면 안 되는 거지. 그 사람이 날 죽이려고 할 때 나한테 올라오는 두려움과 아픔을 내 마음이라고 인정하고, 이걸 안 보니까 저 사람이 기꺼이 와서 힘들게 나를 보게 해줬구나. 저것도 내 마음이구나. 내가 불러들여서 내 집착으로 인력으로 끌어당겨서 와서 저 사람이 날 공부시키려고 도와줬구나. 일체를 은인으로 봐야 되고, 그렇다고 해서 특별히 감사할 것도 없어. 나한테 은혜 베푼 사람이나 나한테 칼질한 사람이나 자기가 알고 한 게 아니에요. 조상의 무의식 유전인자가 그냥 했음이야. 그래서 나는 순순히 그걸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거야. 너무나 은혜스러워서 꼭 갚아야 된다고 할 필요도 없고, 너무나 저 인간은 저거 나쁜 인간 죽이려고 할 필요가 없어. 둘 다 은인이 대 은인이 아니고 원수 대 원수가 아니에요. 너무 잘해준 사람은 나를 나약하게 만드는 원수고, 너무 나를 미워한 사람은 나를 절망하게 하는 원수고, 둘 다 필요해. 근데 그래서 본래는 우리 인간을 태어나게 해서 햇빛, 공기, 물, 적절한 저항성까지 줘서 씨앗이 싹 틀 때 흙이 저항성이잖아. 이게 무겁잖아. 근데 뚫고 나오게 하잖아. 그래서 성장하게 하잖아. 그래서 은인과 원수를 다 보내주게 돼 있는 거야. 둘 다 나한테 필요하고 은인도 다른 면으로 보면 해롭지. 그래서 옳고 그름의 분별심이 끊긴 상태로 그 마음을 다 볼 수 있어야 되는데, 옳고 그름을 끊긴 상태로 볼 수 있으면 이미 깨달은 의식 아니여. 분별심이 사라지. 그러니까 힘든 거야, 공부하기가. 날마다 빠지네. 그래서 제자를 키우면서 또 내가 공부하면서 제일 많이 했던 것 중에 아니라 분별로 갔다가 그걸 돌이키는 거. 처음에는 내가 분별심을 자꾸 내 마음 보면서. 그래서 다시 돌아와. 집착 거부를 보면서 내가 분별하는 마음을 내. 돌아와. 이제는 제자들이 날마다 가는 거야. 분별하는데 빠져. 가해자에. 마음을 분별하는 게 가해자죠. 자꾸 돌아오면서 가니까 이게 시간이. 그래서 이십 년, 삼십 년인 거야. 분별심만 없으면 다 내 마음을 금방 인정할 거고. 아마 한 달도 안 걸릴걸? 근데 그 분별심에 딸려가느라고 시간이 걸리는 거죠.
그래서 내가 이런 존재라고 내 존재를 인정하는 이 공부를 하게 되면 세상 나타난 모든 현실은 내 마음이 유전인자의 지도를 밖에서 보여주는 거야. 내가 유전인자의 지도를 내면으로 못 보니까 밖에 나타난 현실을 통해서 아, 나는 이런 인간으로 이런 마음이 많아서 이런 마음을 만들었구나. 예를 들어 남한테 많이 맞고 살았어. 그러면 내가 아픈 마음이 크구나. 맞아서 아픈 마음. 그 마음을 조상한테 많이 가져 태어났구나. 이걸 알으라고 그런 현실을 주는데 그걸 못 알아차리면 계속 오는 거지, 현실이. 계속 쳐맞고. 빨리 인정하고 분별하지 않으면 받아들이는 거죠. 그렇죠? 그렇게 내 존재 자체를 완전히 인정할 때 그때 내가 우주임을 아는 거예요. 그래서 학자들이 얘기하는 어떤 영향을 받고 우리는 누구의 영향도 받지 않아. 내 참 나는. 그냥 나는 스스로 존재할 뿐이고 내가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기 때문에 나의 에고를 만들어서 이 세상을 즐기려고 이 우주를 창조하고 이 지구별에 나를 오게 해서 살면서 도를 닦게 있어. 내 속에 어떤 마음인지를 다 보고 나면 스스로 존재하는 자인 참나와 딱 하나 돼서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고 나는 완전한 자이고 스스로 존재하는 의식체라는 거, 의식인 존재라는 걸 알기 위해서 그 깨달음의 여정을 가는 거예요.